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기도 하고 또 처음 뵙기도 하고, 예, 반갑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42장경을 같이 강독하면서 42장 중에서 오늘이 32장을 읽을 차례입니다. 그래 이제 교재가 있기도 하고 한데 그 교재 내용을 먼저 읽고 또 이렇게 그 내용을 좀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오시면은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여기 부분은 제가 그냥 번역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 저의 경을 번역한 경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32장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사람이 애욕을 쫓다가 근심거리를 만들고 근심을 쫓다가 두려움거리를 만든다. 사람이 애욕을 멀리할 수 있다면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겠는가? 예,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그 강한 애욕을 품고 있다가 그 애욕의 기운이 풀릴 때 그러죠. 눈에 내가 뭐에 씌워가지고 그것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했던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한문으로 된 문장을 한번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이 한문으로 보면은 불언, 여기 이게 앞에 보이죠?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이 불언 이렇게 되고요. 인, 사람이, 종, 애욕, 애욕을 쫓아서, 쫓다가, 애욕을 쫓다가, 애욕을 쫓아가다가 계속 애욕거리를 쫓아가다가 보면은 거기에서 이 애욕거리가 달콤함만을 줄 것 같은데, 달콤함, 달콤함, 달콤함으로 갈 것 같은데 뒤에 근심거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또 근심이 생하고, 그 다음에 이 근심을 하나, 둘, 하나, 둘 덮어두기 시작해요. 들키면 곤란하잖아. 그러죠? 그래서 근심거리를 이렇게 쌓아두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근심 정도로는 해결이 안 되는 두려움이 생기죠.
자, 그래서 그 두려움거리를 만든다. 그 두려움거리를 낸다, 만든다, 생한다. 이렇게. 그러죠? 그 이게 두려움거리가 생겨나기도 하고 또 두려움거리를 이 사람 입장에서는 만드는 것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만약 애, 여기서 애라고 하는 거는 앞에 말한 애욕을 얘기하겠죠. 애욕을 멀리 할 수 있다면, 그쵸? 애욕을 멀리 할 수 있다면 하우 하포, 이런 근심을 생하고 두려움을 생하는 이런 그 근심과 두려움, 무슨 근심, 무슨 두려움이리요. 이렇게 이제 문장으로 그런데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겠는가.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말 느낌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 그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애욕의 거리가 뭐냐 그러면은 그 우리가 요거를 그림을 좀 그려보면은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그 이게 낚싯바늘에다가 그 미끼를 딱 꽂아가지고 물에 이제 들이워요. 그러면은 이제 물고기 입장에서 그 미끼거리를 이렇게 바라봅니다. 그래, 대개 물고기는 그 먹이를 바라보면서 뭘 일으키죠? 애욕을 일으킵니다. 먹을 만한, 이게, 이제 웬 득템 이러는 거예요. 그러죠? 그리고 그것을 입으로 탁 무는 순간에, 이게 입에 들어가는 순간에 그 입맛에 맞는 즐거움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즐거움이 오래 갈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그 즐거움을 꽉 물고 있다가 이게 바깥 세상 구경도 하게 되거든. 물 바깥 세상. 그렇죠? 그 이제 물 바깥 세상 구경을 하게 되는데 그 바깥 세상 구경하기 전에, 어떠냐면 이제 그것과 마주해서 이 어리석음이, 그러니까 저게 미끼인 줄 모르는 물고기는 그냥 훅 달려들 거고, 저게 미끼인 줄 아는데 미끼의 영향이 워낙 강해. 그러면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저 미끼를 내가 저게 위험은 하지만은 내가 그 바늘만 잘 발라내고 먹으면은 잘 먹을 수 있을 것도 같거든.
그러죠? 네. 자, 그러면서 자기는 자신이 있을까 없을까? 자신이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나는 발을 한 발만 살짝 담갔다가 맛만 보고 먹이만 따먹고 빼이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욕망의 대상이라고 하는 이 미끼가 우리 인생에서는 무엇이 그런 욕망의 그 대상이 되는 미끼냐 이러면은 탐욕의 대상이 되는 것들도 욕망의 미끼입니다. 또 성냄의 대상이 되는 것도 이 탐욕의 미끼입니다. 그러겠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성냄의 대상은 상대를 파괴하고 싶어하는 욕망, 상대를 괴롭히고 싶어하는 욕망, 이런 것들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자만심, 거만심의 미끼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디 쇼핑몰에 가서 눈이 딱 뒤집힐 때는 그게 물건에 대한 탐욕만이겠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통해서 자만심을 뿜어낼 것 같은 그런 이게 환타지가 주어지면 어떡하죠? 이걸 통해서 나를 제대로 뽐낼 수 있을 것 같은 환타지가 주어지면 그러면 이제 또 참을 수 없는 이 강렬함이 다가오겠죠. 자, 이렇게 우리는 그 애욕의 대상 앞에서 우리 마음은 너무도 쉽게 흔들립니다. 그리고 자, 이제 그러면은 왜 저걸 물었냐, 그걸 왜 물었냐 그러면 그 유혹을 어떻게 뿌리칩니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걸 유혹을 뿌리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럼 이제 유혹을 못 뿌리치면 어떤 결과를 얻느냐? 낚시꾼이 딱 들어가지고 탁 채면은 이게 물 바깥에 나와 있거든. 그럼 이제 물 바깥에서는 물 바깥에 있는 상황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야.
네.
그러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제는 다른 생각 아무것도 없고 그냥 물로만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저 그냥 다른 다 필요 없고 그냥 어느 시점 이전의 과거로만 돌아갈 수 있으면 딱 좋겠다.
물기 이전의 상태로만 가면.
뭐 그 달콤하고 말고 이건 다 필요 없고 그냥 그 어느 시점 이전으로만 돌아갔으면 딱 좋겠다. 고통이 현존할 때는 고통이 소멸되기만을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는 뭐죠? 그 고통은 또 받으면서 그러면서 다른 또 미끼가 앞에서 알찐알찐 알찐 하면은 그러면은 앞에 한번 어떤 미끼에 의해서 된통됐으니까 요번 미끼는 절대 안 물겠죠. 이번 미끼만큼은 손 안 대겠죠. 그럴까요? 아니면 이거는 전번에 거하고는 좀 다르지. 그리고 내가 미끼를 이런 걸 다루는데 내 기술이 좀 늘었거든. 이렇게 이러면서 또 다시 거기에 이렇게 건드리고 그러다가 또 뭐죠? 이게 또 결과가 이게 확 드러나면서 안 좋은 결과, 이 괴로운 결과 쪽으로 훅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어떤 게 있냐면은, 우리는 이제 생각을 잘 못하는 미끼 중에 뭐냐면은 내 가슴 속에 정의감이 있습니다. 내 가슴 속에 정의감이 있어요. 그럴 때 정의감을 가지고 있는 나에게 누군가가 정의롭지 못하다는 정보를, 소스를 넣어줍니다.
음,
그러면은 정의롭지 못한 그 사람을 이 정의로운 가슴을 가진 내가 이 징벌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까 안 들까? 정의의 이름으로 진애심을 뿜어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정의의 이름으로 진애심을 뿜어낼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 주어진 정보들이 항상 정확하기만 할까? 아니면 속이는 정보도 있을까?
음,
거짓이 섞여 있는 정보들도 있을까 없을까요? 이 세상에는.
많아요.
그러면은 나의 정의는 정의로움이 되는 것인가? 아니면은 이게 피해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면은 말도 안 되는 폭력이 될 수 있는가? 근데 우리 앞에는, 우리 인생에는 그런 미끼들이 앞에 쫙 있을까 없을까?
그렇죠?
예, 많습니다.
그 탐욕의 대상으로서. 그러니까 나는 거짓말을 안 하지만 내가 거짓말을 쉽게 믿는 특성이 있다고 하면은 그런 경험이 나한테 있을까 없을까? 과거에 거짓말을 정말 된통 믿어본 경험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예.
그런데 그때는 속았지만 내가 두 번 속으리 하고 또 믿잖아.
예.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을, 자, 그러니까 그 욕망이, 우리가 욕망이라는 거는 어떤 그 추구하는 그 에너지잖아요.
예.
이 추구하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런 일들이, 이 복잡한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면은 이 세상에는 번뇌의 수치가 높아질까 낮아질까? 번뇌의 농도가 높아져요. 그렇죠? 그 다음에 고통은 늘어날까 줄어들까? 늘어나요. 자, 번뇌가 짙어지고 고통이 많아지는 이 세상에 내가 지혜를 개발하지 않아서 참인지 거짓인지를 구별하지 못할 때는 나는 진실해요. 그래서 사실인 줄 알았으니까 그렇게 믿었을 뿐이거든. 믿고 그리고 정의감에 행동했을 뿐이거든. 그러죠? 그런데 지혜가 동반되지 않은 믿음과 정의감은 딱 다른 이렇게 그 영악한 사람들의 이게 저기 그 뭐죠? 장난감처럼 희롱당하기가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물고기로 돌아갑니다. 자, 이제 물고기가 고민을 합니다. 저 미끼를 바라보면서 이 굉장히 강한 유혹을 받고 있는데, 이제 물고기가 이게 이 경전을 읽으면서 이런 욕망의 대상과 마주대해서 욕망의 대상으로부터 그 영향력을 줄이려면은 계법이 필요하고 선정법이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이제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앞에 그 미끼를 놓고서 경전을 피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물고기가.
그런데 그래서 일단은 미끼를 물지 않는 것으로서 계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지키기만 하면은 힘이 들까 안 들까? 힘 많이 들어요. 하루 이틀 사흘은 넘길 수 있는데 4일째는 장담이 안 되거든. 그러죠? 그러고는 하는 소리가 있죠. 그간 많이 참았다, 아이가. 그런데 거기에서 어떤 것을 하냐면은 이제 욕망은 무엇이든지 언제 힘이 세냐면은 그게 자기 진동수가 높을 때예요. 욕망이 이렇게 자기 진동을 세게 치고 나오면은 욕망이 크게 흔들리면은 마음이 어떤 사람한테 마음이 확 흔들리고 나면은 그러면은 그 사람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이 강하게 자극이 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떤 물건에 강하게 충격을 한번 받고 나면 그 물건만 쳐다봐도 이게 자극이 강하게 나를 흔든다고요. 그러죠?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쉽게 흔들리고 안정되지 않는 이 마음이 있으면은 내가 미끼를 물지 않으리라. 나는 미끼를 물지 않으리라. 이렇게 물고기가 자기 주문을 아무리 한들 이 진동수가 가슴에서 크면 클수록 억제할 때 고통의 양이 클까 작을까? 굉장히 크겠죠. 그러니까 어떤 경험이 있어요? 공부하고 수행하고 이러는 거 아무나 못해. 해봐야 하는 것 자체가 고행이고 고통이야. 이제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겠죠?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살아. 그거 한다고. 그런데 마음이 진동이 이렇게 잡혀요. 그럼 그 앞에서, 미끼 앞에서 미끼가 저놈이 깨끗한 건지 더러운 건지, 위험한 건지 안전한 건지, 이익이 되는 건지 손해가 되는 건지, 이걸 볼 이 정서적인 여유가 생길까 안 생길까? 살펴볼 이게 힘이 이렇게 안정감이 생기죠.
침착.
그러니까 뭐죠? 일단 이 욕망이 요구하는 상황에서 이 부처님의 계법이 하지 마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일단 안 하면은, 안 하고 있으면은 힘들어요. 힘든 건 맞아. 그런데 그냥 계만 닦는 게 아니라 선정을 닦아서 이렇게 안정을 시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음이 안정이 돼서 그러면은 미끼에 훅 빨려 들어갑니까? 안 빨려 들어갑니까? 그렇죠. 미끼에 훅 안 빨려 들어가죠. 미끼에 훅 하고 안 빨려 들어가는 거를 금강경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불입색성향 미촉법 심형수다원. 색성향 미촉법에 훅 빨려 들어가지 않는 것을 수다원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자, 이 저기 그 미끼와 이 내 욕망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제 이쪽에 미끼가 이렇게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니까 그냥 여기가 미끼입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요게 네모난 게 내 마음인데 이쪽이 전기로 이렇게 연결된 자석이라고 치죠. 스위치를 넣으면은 자석이 되고 스위치를 풀면은 그냥 쇠예요. 그러면 요것도 쇠, 이게 금속 계열 쇠. 그러면은 자, 내가 이 마음의 진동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여기 전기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이 자기를, 이게 자력을 띠겠죠? 그런 상태가 돼서 내 힘이 딸리면은 내가 빨려갈 거고, 내가 가벼우면 내가 딸려갈 거고, 내가 무거우면 잡아 당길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겠죠? 그런데 우린 이 진동 자극을 세게 받으면 받을수록 자력이 높아져요, 얕아져요? 점점 이게 흔들림이 세면 셀수록 이 자력이 높아지죠. 그러면은 땡기든 끌려오든 끌려가든 이 힘이 강할까 약할까? 강하죠. 그럴 때 우리는 뭐라 그러죠? 너 때문이야 이러잖아. 저것만 없었어도.